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어, 설날 맞이하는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성도님들의 가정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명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갑니다. 올 설은 아, 코로나 이후 맞이하는 첫 설날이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떤 뉴스에 보니까 아, 올 설에 이천육백만 명이 이동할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민족 대이동이라고 할 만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 참 가는 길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아홉 시간, 열 시간 걸릴 것이라고 예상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향에 갑니다. 부모님을 찾아뵙습니다. 아, 사람들의 그 마음 깊은 곳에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참 본향, 참된 고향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죠. 성경은, 성경 이 전체의 이야기는 돌아가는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타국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탕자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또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도 모압으로 갔다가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죠. 유다의 포로기, 바벨론, 페르시아로 흩어져 살던 유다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기도 합니다. 이 돌아오는 이야기는 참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부르십니다. 귀환 명령이죠. 돌아오라, 나에게로 돌아오라 부르십니다. 아무리 멀리 떠나 있어도 괜찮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너무 멀리까지 왔다고, 너무 늦었다고 생각되어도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맞아주십니다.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호세아 말씀도 돌아오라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를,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아, 호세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결론입니다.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말 강렬한 결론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것이 결론입니다. 우상숭배와 불의의 그 삶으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던 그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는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고 있습니다. 삶의 방향을 잃어버렸을 때, 내 삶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발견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지 않으시, 않으십니까? 물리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과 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멀 수 있는 거죠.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함께 있어도 마음은 한없이 멀 수 있습니다. 함께 있는데 마음은 한없이 외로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예배하고 예배의 자리에 같이 있고 그래도 우리의 실상은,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고 원하시는 그 삶과 너무나도 멀어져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말씀하셨죠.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합니다. 그런데 마음은 너무나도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이 바로 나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부르시는 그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에 이렇게, 아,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드리리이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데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가? 말씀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약속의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있으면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돌이키게 되죠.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아뢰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으십니까? 읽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작은 노트가 있으면 그 노트에 말씀을 기록하십시오. 여러분, 뭐 다이어리나 플래너 같은 게 있으면 거기에 기록하십시오. 그래서 순간순간 그것을 다시 들추어보고 읽어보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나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가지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말씀을 가지는 것이죠. 내 삶의 말씀을 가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자 애쓰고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들어왔습니까? 얼마나 많이 읽고 배웠습니까? 그런데 지금 내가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지고 있지 않다면 왜 그렇습니까? 그냥 흘려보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갈 때, 하나님께 나아갈 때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술의 열매를 드립니다. 동물, 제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신해서 입술의 열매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 사랑과 충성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닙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 일관되게 말씀하세요. 내가 원하는 것은 제물이 아니다. 동물의 제사에 나는 배불렀다 말씀하세요. 나는 인애를 원한다. 나는 충성을 원한다. 사랑과 헌신을 원한다. 감사와 찬양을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의 예배, 순종의 예배, 의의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고치고 싸매어 주십니다. 사 절에 말씀하죠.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습니다. 진노가 떠났습니다. 와, 이것보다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역을 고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는 하나님을 향한 반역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나의 삶에 내가 왕이 되는 것이죠. 반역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 죄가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 죄가 우리를 주관합니다. 그 죄의 습관에 묶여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고치십니다. 반역을 고치세요. 우리의 죄의 습관을 고쳐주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내 마음과 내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도록 내어주시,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고쳐주십시오. 내 삶을 고쳐주십시오.
그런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기쁘게 사랑하세요. 마지 못해서 미워도 다시 한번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와 불의와 모든 허물을 다 잊으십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를 기쁘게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탕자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둘째 아들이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 가산을 다 탕진하죠. 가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돼지 치는 일을 합니다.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를 보고 그것으로라도 배를 불리려고 하는데 그것조차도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주려 죽, 죽을 지경이 됩니다. 그때 생각하죠. 아, 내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다 배불리 먹는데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그러면서 아버지 집으로 가자. 그러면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버지 집으로 가게 되죠. 거지가 다 돼서 돌아오는 그 아들을 아버지는 멀리서도 알아봅니다. 매일매일 기다렸던 것이죠. 알아봅니다. 그리고는 예, 달려나오죠. 아버지가 달립니다. 그리고는 아들을 맞이합니다. 아들의 목을 안습니다. 입맞춥니다. 잃었던 아들을 찾았다고 기뻐하면서 제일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뺏으라. 이웃들을 다 초대해서 큰 잔치를 여는 이야기입니다. 기쁘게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 돌아온 아들 기쁘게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기쁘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은 정말 큰 위로가 됩니다. 정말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해야 되고 발버둥을 쳐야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 사랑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루터가 발견한 사실이 그거잖아요. 그가 고행을 하고 애를 써도 그것으로 자신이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얻을 만한 자격을 갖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고민하죠. 그런데 어떻게 의롭다 함을 얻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 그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 온전히 믿고 받아들이고 신뢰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기쁘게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을 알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받아내기 위해서 뭔가 발버둥 치는 삶을 우리가 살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사랑하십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말씀하잖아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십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그 넘치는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그렇게 말씀해요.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를 보면서 너무 좋아서 노래를 부르시면서 춤을 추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사랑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켜 가시죠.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가동됩니다. 우리의 삶을 가꾸어 가시고 새롭게 해 가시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아름답게 하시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안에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사랑하실 때 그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이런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꿈꿀 수 있습니다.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백합화 같이 피어나는 인생입니다. 레바논 백향목, 그 성전 건축에 사용되는 가장 좋은 나무처럼 감람나무의 그 가지가 멀리까지 벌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아름다워진다는 것입니다. 향기가 나고 정말 풍성합니다. 푸른 잣나무 그 숲과 같습니다. 포도나무 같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풍성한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호세아서의 맨 마지막 구절이 남아 있습니다. 호세아서는 매우 인상적인 마지막 구절, 마치 잠언이나 전도서의 한 구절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구절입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호세아 그 말씀 전체 일 장부터 십사 장까지의 그 말씀을 다 들은 우리에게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지금 묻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말씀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고멜과의 결혼, 신실하지 않은 그 여인 고멜이 가버렸을 때 다시 그 여인을 데리고 오죠. 그리고 세 명의 자녀를 낳잖아요. 그들의 이름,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주시는 메시지였습니다. 강렬한 메시지였죠. 그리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너희가 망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사랑하시고 그 마음이 마치 불붙는 것과 같다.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말씀합니다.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초대합니다. 다시 초대합니다. 아무리 멀리 떠나 있어도 괜찮습니다. 너무 늦어버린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일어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하는 그 아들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맞아주십니다. 기쁘게 맞아주십니다. 기쁘게 사랑하십니다. 반역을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어 주십니다. 그리고는 그 삶이 백합화가 피고 백향목이 자라가는 그 아름다운 동산같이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을 들은 사람, 이 모든 말씀을 들은 우리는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해야 합니다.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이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든지 아니면 고집스럽게 죄인의 길에 머무르면서 그 길에 걸려 넘어지든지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여러분, 여호와의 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길을 즐거이 걸어가는 삶을, 기쁘게 걸어가는 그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길에 걸려 넘어지는 삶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 둘 사이를 우리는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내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입술의 열매, 감사와 찬양을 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 저의 허물과 신실하지 못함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그런 허물에도 불구하고 나를 맞아주시고 기쁘게 사랑해 주시고 나의 삶을 풍성하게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런 기도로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회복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